스터디 5일차 법인세법 손익의 귀속시기.
스터디 5일차 오늘은 손익의 귀속시기입니다. 손익의 귀속시기는 아무래도 입금을 잡는 그 시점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실무를 처리할 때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새로운 업종을 추가했다던가 하면 기존에 뭐 다른 것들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매출을 어느 시점에 잡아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뭐 세무대리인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회사를 맡았는데 내가 안 해본 업종이라면 그 업종은 그래서 매출 잡는 시점을 언제로 잡아야 되는가, 이 부분과 다 연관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훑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내용 같이 정리할게요. 기본적으로 손익의 귀속 시기는요, 권리 의무 확정주의를 따릅니다. 그래서 크게 자산의 판매 손익에 관한 내용을 정리하시고 용역 제공 등에 대한 손익, 이자소득에 대한 거, 임대료 등 기타 손익에 대한 거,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손익의 귀속 시기를 공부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나씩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전반적인 내용을 다 요약한 건 아니고요. 제가 문제를 풀어보면서 문제 지문에 많이 나왔던 거 위주로 좀 정리를 한 부분이니 전체 내용을 딱 축약한 내용이라고 보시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먼저 공부를 해보시고 저랑 같이 정리하면서 아, 맞다, 이런 거 있었지, 이 정도로 짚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자산의 판매 손익부터 같이 짚어볼게요. 우선 원칙적으로 상품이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인도한 날이 지금 귀속 시점이 되는 거고요. 시용 판매 같은 경우에는 의사를 표시한 날, 구입 의사를 표시한 날이 되는 거예요. 만약 시용 판매 계약을 한 경우에는 이 상품과 제품과 달리 일단 제품을 고객한테 인도를 하고 그 다음에 구입 의사를 표시한 그 시점이 되는 거죠. 약간 계약이 다른 건이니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시용 판매의 경우에는 반품 의사를 표현하지 아니하면 특약 등에 의해서 판매 확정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우리 이런 것 있잖아요. 뭐 며칠 이내까지는 무조건 반품을 해주는데 뭐 이 날짜 이후에는 반품이 안 되는 거. 반품 의사 표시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진 것들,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 만료일이 지나면 자동으로 구입 의사를 표시한 게 되는 꼴이니 그 시점이 귀속 시점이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상품 이외에 자산을 양도한 경우인데요. 이때는 대금 청산일이 우리 손익의 귀속 시점이 되는 건데, 다만 대금을 청산하기 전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먼저 쳤다든가 인도일 또는 수익일 등이 대금 청산일보다 먼저 일어나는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일어난 그날이 바로 귀속 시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산의 위탁 판매는요. 우리가 위탁자가 수탁자한테 물건을 보내고 수탁자가 이 물건을 매매한 날, 그 날짜가 자산의 위탁 판매의 손익의 귀속 시점이 돼요. 자, 그럼 일반적인 내용이 끝났으니 이번엔 장기 할부 판매의 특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장기 할부 판매도 인도 기준이 원칙이에요. 이거를 먼저 생각하시고 인도 기준을 따르지 않는 그 예의 경우를 살펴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장기 할부 판매란 이 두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할 때만 가능한데요. 먼저 돈을 2회 이상 분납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1년 이상, 이때 물건 들어가고 이렇게 중간에 돈 받고 그 다음에 돈 받고가 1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될 때 이것을 장기 할부 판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특례를 적용받는 경우 같이 살펴볼게요. 결산서에 이자 상당액을 기간 경과에 따라 이자 수익으로 인식할 경우에 인정하고요. 결산서에 회수하였거나 회수할 금액으로 수익과 비용을 계상한 경우 이를 인정합니다. 그리고 중소기업은요, 결산서에 인도 기준으로 인식한 경우에도 회수기일을 도래 기준으로 신고 조정이 가능해요. 자, 그럼 요렇게 해서 자산의 판매 손익에 대한 귀속시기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럼 두 번째, 용역 제공 등에 의한 손익 귀속 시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요, 용역은 진행 기준이 원칙이에요. 다만 중소기업이 건설 등의 계약 기간의 1년 미만인 경우에는 인도 기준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용역이 가장 대표적인 게 건설 용역인데, 건설 같은 경우에는 뭐 내가 이때부터 이때까지 공사 진행해서 완성을 해줄게 하고 계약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 무조건 뭐 시점에 따라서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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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이렇게 쪼개서 그만큼 그만큼 진행 기준으로 이제 손익을 인식을 해야 되는데, 중소기업은 이 전체 기간이 1년 미만이라면 이때 다 짓고 나서 그때 인도 기준으로 손익을 인식하셔도 됩니다. 그럼 손익, 입금과 손익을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입금은 이제 공사 수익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도급을 한 금액에다가 작업 진행률을 곱한 다음에 앞전 연도, 사업 연도까지 그때 말까지 계상했던 수입 계상액들을 차감해주면 돼요. 만약에 공사를 한 첫 해 연도라면은 요 부분은 없는 거겠죠, 뺄 거는. 그리고 손금 같은 경우에는 당해 사업연도에서 발생한 총 비용, 이 총 비용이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문제를 풀어봤을 때 요거는 간단하게 공식을 외워두면은 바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기본적인 공식을 붙는 바로 숫자만 대입하면 되는 것들이 좀 많이 나왔었어요. 뭐 아무래도 이 부분은 우리가 회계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세무시험을 보는 거라서 어렵게 나오진 않았으니 공식만 외워도 될 것 같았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도 넘어갈게요. 이번엔 이자소득입니다. 이자소득은 원칙적으로 수입 시기를 귀속 시점으로 보는데요. 이 수입 시기는 받은 날이나 받기로 한 날이에요. 다만 예외적으로 원천징수 대상의 이자소득 요거가 아니라면 이 미수이자를 이자수익으로 계상한 경우 그때를 계상한 그때를 지금 귀속 시점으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자에서 한 가지 더 볼 것은 이 배당금인데요. 배당금 수익의 귀속 시기는 소득세법상 수입 시기에 해당하는 날이 속하는 사업연도에 입금 처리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임대료 부분 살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임대료는요, 지급 기간이 1년을 초과하는 경우에 이미 경과한 기간에 대응하는 임대료 상당액과 그 비용은 각각 당해 사업연도에 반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주제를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요거는 알아두시면은 실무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꼭 같이 짚어보면 좋았을 주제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제 6일차부터는 이제 계정 과목 하나당 좀 깊이 있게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저도 좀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뭐 어디까지 알고 있고 뭐 어디를 모르고 있고 얼만큼 많이 더 까먹었을지 <laughs> 저도 참 걱정이 됩니다. 그럼 6일차 스터디 접대비부터도 같이 공부해보기로 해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